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광주 전남 지역 소비가 빠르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버스터미널 이용객이 늘고 백화점 매출도 두 달 연속 증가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뒤 첫 연휴를 맞아 도심 곳곳에 관광객이 북적였습니다. 휴일 풍경을 담아봤습니다. 중국발 괭생이 모자반이 대거 밀려들어 신안 홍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단순히 수거하는 것 외엔 막을 대책도 없습니다. 박우량 신안군수 당선인의 군정 운영 방안과 목포 신안 통합에 대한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된 이후 소비가 빠르게 살아나고 있습니다. 일상 회복이 재개되면서 소매 경기가 기지개를 펴고 있는 모습이 곳곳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현성 기자입니다.
광주에서 유동인구가 많은 대표 상권 가운데 한 곳인 광주 유스퀘어. 지난 한 달 이곳을 오가는 고속과 직행버스 이용 고객은 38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직전 달인 4월 한 달과 비교해 버스 이용객이 10만 명 가까이, 비율로는 35%가 늘었습니다. 본격적인 일상의 회복과 함께 유통업계의 매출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이 백화점의 경우 4월과 5월 두 달 연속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20% 이상 증가했습니다. 야외 활동과 관련된 상품군의 매출이 50% 이상 늘어난 것을 비롯해 전 상품류의 판매가 크게 뛰었습니다.
4월 달부터 이제 좀 신장을 많이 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답답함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해제가 되니까 사람들이 많이 이제 오시는 건 있습니다.
무안공항이 2년여 만에 다음 달부터 국제선 운항을 재개하는 것을 비롯해 여행업계에서도 조금씩 마케팅을 확대하며 고객맞이 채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하지만 높은 물가와 고금리, 고환율 등은 언제든 급격한 소비 위축을 불러올 수 있다는 점에서 올 하반기 소비 경기의 회복세를 낙관만 할 수 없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조현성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사라진 첫 연휴를 맞아 전남 곳곳에는 관광객이 북적였습니다. 밤에도 낮에도 그리고 비가 내리는 등 날씨가 좋지 않아도 지역 곳곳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양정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형형색색의 불꽃이 신나는 팝 뮤지컬 음악과 함께 밤하늘을 수놓습니다. 한국 무용이 해상 무대 위에 펼쳐지고 70m 높이 바다 분수가 박자에 맞춰 함께 어우러졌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목포 평화광장에서 열린 해상 W쇼에는 3만여 명의 관광객과 시민들이 찾았습니다. 주말과 휴일 전남 곳곳은 활기가 넘쳤습니다.
흐린 날씨에 실내를 찾은 관광객의 발걸음도 이어졌습니다. 과학관에는 유모차를 타고 나온 어린이부터 초등학생들까지 가족 관람객이 몰렸습니다. 온 가족이 놀이기구를 타기도 하고 조형물을 만져보면서 시간 간 줄 몰랐습니다.
내가 직접 타볼 수 있어서 즐거웠어요.
오랜만에 동성도 보러 오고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찾다가 바람도 불어서 실내로 왔는데 안전수칙 지키면서 다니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각종 화석과 원석 등이 전시된 자연사 박물관에도 사람들이 붐볐습니다. 커다란 공룡을 한참 올려다보기도 하고 곳곳에 전시된 화석이 신기한지 눈을 떼지 못합니다.
평소에 코로나 때문에 집에 갇혀 있어 답답했는데 모처럼 시티 투어를 한다는 말을 들어가지고 와게 돼가지고 좋은 경험한 것 같아요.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고 맞이한 첫 연휴. 모처럼 외출에 나선 시민들과 전국 곳곳에서 여행 온 관광객들로 전남 곳곳은 활기가 넘쳐났습니다. MBC 뉴스 양정은입니다.
전라남도가 6월 추천 관광지로 해안 경관 코스인 진도 가사군도와 고흥 쑥섬, 영광 송이도 세 곳을 선정했습니다. 가사군도는 유람선을 타고 산수와 같은 다도해와 기암괴석을 만끽할 수 있는 코스며 송이도는 흰 조약들이 가득한 몽돌 해변이, 쑥섬은 형형색색의 수국이 만발한 풍광으로 유명세를 얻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천연 생물 자원을 이용한 천연물 산업 육성을 위해 표준화 지원 사업에 나섭니다. 전라남도는 천연물이 화장품, 건강기능식품, 의약품 등 다양한 산업에 쓰이는 자연 원료지만 아직까지 정확히 표준화된 소재나 기준이 없어 일정한 규격인 천연소재 전주기 표준화 지원 허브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중국발 괭생이 모자반이 밀려들면서 국립공원 신안군 홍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유입 시기와 양을 가늠할 수도 없어 치우는 것 외엔 대책도 없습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신안군 홍도 앞바다입니다. 커다란 집게로 바다에 떠있는 갈색빛 해조류를 쉴 새 없이 집어 올립니다. 서해의 불청객, 중국발 괭생이 모자반입니다. 조류를 따라 넘실대며 밀물에는 바다 위를 덮고 썰물에는 해안가에 쌓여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유입된 것만 100톤 이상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마대에다 담아서 지금 야적을 해서 그 목포에서 그 수거배가 와서 수거를 해간다니까 지금 계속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괭생이 모자반의 근원지는 동중국해 연안. 동중국해와 한반도 서해 사이의 해류와 북서 계절풍을 타고 유입되는 것으로 수산당국은 보고 있습니다. 통상 겨울철에 서해를 뒤덮은 뒤 수온이 오르는 3월부터는 소강 상태를 보였지만 올해는 6월에 접어든 현 시점까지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유입 시점을 딱히 예상할 수도 없어 발견되면 수거하는 것 이외에는 뾰족한 대책이 없습니다. 국내에 출현한 2015년 이후 6년 동안 괭생이 모자반 수거에만 20억 원 이상의 예산이 쓰였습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 바람 불면 나갔다가 또 들어왔다가 좀 헬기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계속 그러니까 6월 말까지는 한번 저희 예상을 하고 있어요.
가뭄 속에 기온이 올라 괭생이 모자반의 부패가 시작되면 악취 발생이 불가피해 관광철을 앞둔 홍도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지방선거가 끝났지만 후유증은 여전합니다. 선거 내내 끊이지 않는 잡음과 무투표 당선자가 나오면서 광주는 전국에서 가장 낮은 투표율을 보였는데요. 무투표 당선에 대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김영창 기자입니다.
선거 초반 공천 잡음을 시작해 막판으로 갈수록 각종 비리 의혹까지. 선거 내내 후보들의 잇따른 논란에 유권자들의 피로감만 쌓였고 결국 우려가 현실이 됐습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광주는 전국에서 가장 낮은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지난 대선 투표율에 비하면 절반 가까이 떨어진 겁니다. 강기정 광주시장 당선인은 낮은 투표율에 반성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37.1%라는 가장 낮은 투표율은 회초리였다고 생각하고 광주 시민들이 민주당을 사랑하는 지혜였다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유권자 선택이 없는 무투표 당선도 낮은 투표율에 한몫했습니다. 광주 전남 당선인 431명 중 무투표 당선인은 63명. 유권자들이 투표권을 뺏긴 것은 물론 민심보단 정당 윗선에 충성 경쟁만 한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이 때문에 무투표 당선에 대해선 제도 개선이 시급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무투표 당선자와 실제로 참정권을 갖고 있는 지역민이 이제 소통하고 그 무투표 당선자에 대한 최소한의 판단은 좀 할 수 있게끔 하는 기회를 마련해야 된다.
정의당과 진보당 등은 민주당 견제에만 치우치면서 유권자들의 발길을 잡는 데 한계를 보였습니다. 소수 정당의 한계와 민주당 독점 구조의 문제점은 이번 선거에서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선거 내내 혁신과 쇄신을 강조했던 민주당. 하지만 민심은 낮은 투표율을 보이며 차갑게 돌아섰고 이를 돌리기 위해선 끊임없는 노력과 반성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6일 지방선거 운동 과정에서 후보들 간 과열된 상호 네거티브는 고소 고발로까지 이어지면서 지역의 민심까지 크게 요동쳤는데요. 이제 분열된 민심을 어떻게 봉합하고 통합의 리더십을 보여주느냐가 민선 8기의 첫 번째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 6일 지방선거 전남 동부지역 선거운동 과정에서 후보들 간 인신공격성 상호 비방은 여전히 치열했고 도를 넘었습니다. 광양시장 선거운동 과정에서 민주당 김재무 후보의 전과 이력을 놓고 무소속 정인화 당선인과의 치열한 공방은 급기야 상호 고소 고발로까지 격화했습니다. 고흥군수 선거운동 과정에서는 송귀근 후보에 대한 관테크 의혹이 제기되면서 각 후보 진영 간 격한 공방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밖에도 전남 동부권 시장군수, 도의원, 시군의원 선거운동 과정에서는 녹취록 폭로, 금품 향응 제공 논란 등 도를 넘는 네거티브 선거전이 난무했습니다.
네, 항상 저희들이 모니터링 하지만 선거 때마다 비슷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거티브 선거는 저번 선거나 이번 선거나 항상 나타나는 선거로 봐집니다.
문제는 선거운동 기간 후보 진영 간 도를 넘는 네거티브 공방이 가열되면서 선거 이후 적잖은 후유증까지 예상되는 겁니다. 여기에 일부 지역에서는 심각한 민심의 갈등과 분열 조짐까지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선거 과정 속에서 수많은 그 고소 고발이라든가 지나친 좀 경쟁이 과열되면서 자칫 좀 시민들의 분열까지도 오히려 통합의 정치가 아니라 분열의 정치로 갈 확률이 높은데요.
낯뜨거운 상호 비방과 음해, 네거티브로 얼룩져버린 6일 지방선거. 풀뿌리 지방자치, 민주주의의 꽃, 시군민들의 축제로 승화시켜 치러낼 수 있도록 하겠다는 지역 출마 후보들의 다짐은 결국 헛구호에 그쳤습니다. 민선 8기 시장군수 당선자들이 취임 이후 첫 번째 과제가 균열된 지역 민심을 온전히 봉합할 수 있는 통합의 리더십이라는 주장이 그래서 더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주입니다.
6일 지방선거 당선인들을 만나는 순서입니다. 오늘은 박우량 신안군수 당선인을 스튜디오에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우량 신안군수입니다.
네, 먼저 당선 축하드립니다. 당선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신안 국민 여러분, 이번 6일 지방선거에서 저에게 전폭적으로 저를 지지해 주셔가지고 당선시켜 주셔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4년간도 종전과 똑같이 변함없이 신안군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지난 민선 7기는 천혜의 섬 자원의 가능성을 확인했던 시간이었죠. 민선 8기는 어떻게 꾸려갈 생각이십니까?
사실은 민선 7기에서 섬의 가치를 이제 발견한 그런 곳이라 하면 민선 8기에 있어서는 이런 발견된 가치를 가지고 지역 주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하고 또 소득이 높도록 하고 또 지역의 문화예술이 꽃피는 그런 곳으로, 그리고 섬마다 공원이 있는 그런 아름다운 섬이 정말로 모든 사람들에게 살고 싶은 그런 곳으로 해나가는 것을 완벽하게 하는 그런 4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목포에서는 목포 신안 통합 문제가 선거의 화두였습니다. 행정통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실은 목포 신안이 앞으로 발전하려고 그러면 통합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통합 문제가 발생했던 그때에 비해서 지금 우리 신안 국민들은 또 걱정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통합의 장단점 부분에 대해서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 충분한 설득을 하고 또 지역 주민들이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드려서 그 결과에 따라서 저희들이 이제 통합 문제가 추진돼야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번에 당선된 박홍률 시장님께서 통합에 대해서 적극적인 의지를 피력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문제도 순조롭게 추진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4년 뒤 신안군의 모습과 함께 지역민들과 시청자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던 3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섬들이 제 가치를 또 인정받았던 그런 4년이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4년 동안 내에 섬들이 정말 섬에서 사는 것이 자랑스럽고 섬에 사는 것에 또 희망이 있고 섬에 사는 것이 문화예술이나 복지 모든 부분에서도 뒤떨어짐이 없는 그런 신안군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까지 박우량 신안군수 당선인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도 단체장 도전에 나섰던 여성 후보들이 모두 고배를 마셨습니다. 광주시장에 도전했던 정의당 장현주 후보는 4.7% 득표율로 3위, 광주교육감 선거에 나선 박혜자 후보도 20%대 득표율을 얻었지만 이정선 당선인에게 밀려 탈락했습니다. 광주 동구와 나주, 영암에 나섰던 여성 기초단체장 후보들도 민주당 남성 후보들에 밀려 고배를 마셨습니다. 코로나19 확진 재택치료자의 대면 진료가 확대됩니다. 전라남도는 정부 지침에 따라 20일 자율격리 전환 전까지 집중관리군을 대상으로 현행 24시간 대응 체제를 유지하고 대면 진료 기관을 늘리면서 모니터링 횟수를 하루 2회에서 1회로 줄입니다. 또 양성 판정을 받은 고위험군은 해당 의료기관에서 먹는 치료제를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전라남도는 스마트팜 청년 창업 보육 사업을 통해 청년 농부를 적극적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스마트팜 청년 창업 보육 사업은 영농 지식과 기반이 없는 청년을 대상으로 1년 8개월간 스마트팜 관련 전 과정을 실습시키고 교육 성적 우수자에게는 임대형 스마트팜에서 3년간 영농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52명이 참여하는 이번 교육은 오는 9월부터 본격 진행됩니다.
전라남도 동물위생시험소가 닭, 오리 등 가금류 사육 농가에 맞춤 질병검사를 시행해 방역관리를 강화합니다. 검사 대상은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등의 질병관리가 필요한 62개 농가로 전문 수의사와 사양관리 전문가 18명이 방문해 임상 관찰을 한 후 연간 5번 이상 질병검사를 진행합니다. 동물위생시험소는 검사 뒤 농가들이 질병을 예방하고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전문가들의 컨설팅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장흥 용화사에서 고려시대 건물터의 일부가 확인됐습니다. 국립나주문화재연구소는 용화사에서 진행되고 있는 발굴조사 결과 석조 약사 여래좌상 인근에서 고려시대에 조성된 건물터의 기초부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기초부 주변에는 작은 연못시설이 있고 건물지 내부에는 11세기 고급 청자 조각도 출토됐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한 햇빛두레 발전소 공모에 전남 순천 창녕리 마을이 호남에서 유일하게 선정됐습니다. 햇빛두레 발전소는 마을의 건물, 공용부지 등을 활용해 소형 상업용 태양광 설비를 설치하고 주민이 50% 이상 지분을 참여해 발전 수익을 공유하는 발전 사업입니다. 목포해경은 현충일을 앞두고 고 박경조 경위 흉상이 있는 목포 북항 노을공원을 찾아 헌화를 하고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의 넋을 기렸습니다. 목포해경 소속 고 박경조 경위는 지난 2008년 9월 신안 흑산면 가거도 서쪽 해상에서 불법 조업 외국어선을 단속하던 중 숨졌습니다. 학교 암막 스크린 납품과 관련해 뇌물을 주고받은 전남교육청 공무원과 업자들이 항소심에서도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광주지법 제1형사부는 뇌물수수 혐의로 기소돼 1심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은 교육청 공무원 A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공무수행의 청렴성을 훼손한 점 등을 이유로 원심의 양형이 정당하다며 A씨와 검사의 항소를 모두 기각했습니다. 재판부는 뇌물공여 등 혐의로 함께 기소돼 1심에서 징역 6개월 등을 선고받은 물품 납품, 알선업자 2명의 형도 원심과 같이 유지했습니다. 무안에서 동학농민혁명을 주도했던 김흥문 선생의 두상 유골이 128년 만에 발견됐습니다. 전남대학교 주최로 열린 동학농민혁명 기념 세미나에서 두상 유골 발견 사실이 공개됐는데 김 선생의 유골은 후손인 김성황 전 동학농민혁명 유족회장이 가족묘를 조성하기 위해 묘소를 옮기는 도중 나왔으며 김 선생의 일가족 4명의 유해도 함께 발견됐습니다.
인구 소멸 지역인 농어촌을 회복하기 위한 지방소멸 대응기금 광역지원계정 지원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전라남도는 청년 유입을 늘려 농어촌 인구 구조를 회복하고 정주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청년문화센터와 청년 공공임대주택을 짓는 등 12개 사업에 1,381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합니다. 또 공공산후조리원과 염전 노동자, 간호사 기숙사 등 각종 생활 기반 시설도 건립할 예정입니다.
현충일인 오늘 목포의 아침 기온은 17도 안팎을 보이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23도로 포근하겠습니다. 우리 지역 대체로 구름 많거나 흐리겠고요. 내륙으로는 가끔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전남 일부 내륙으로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부터 늦은 오후 사이 전남 동부 내륙은 5에서 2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 오후에 다시 기압골이 내려오면서 전남 내륙에 5에서 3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비가 내리면서 일부 지역은 돌풍과 벼락, 우박이 동반될 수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 목포와 신안이 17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낮에는 목포와 신안이 23도, 함평과 영암이 25도 보이겠습니다. 그 밖의 지역 진도와 강진이 16도 안팎을 보이고 있고요. 한낮에는 진도 23도, 강진 26도, 장흥은 27도 보이겠습니다. 흑산도, 홍도, 최서남단, 가거도는 낮 기온 22도에 머물겠습니다. 물결은 잔잔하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서부 먼바다를 중심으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만조 시간은 오후 6시 19분입니다. 당분간 목포의 하늘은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겠고요. 주 중반까지는 평년 기온보다 조금 낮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새롭게 마주할.